오늘은 십이월 십구일입니다. 네, 일찍이 여야 국회의원들, 정치인들 거의 다가 중국과 거래하는 회사를 갖고 있든지 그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중국하고 엮기가 있는 걸 중국에서 알고 있습니다. 중국 아들하고 그 회사하고 엮기 있다는 걸. 욕을 한마디 했다. 중국어 욕 한마디 했다. 그럼 그냥 그 회사는 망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아무도 욕 못합니다. 그걸 어떻게 하죠? 목구멍이 포도청입니까? 음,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좌우단간 세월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네, 그 목구멍 때문에, 목구멍에 풀칠한 것 때문에, 먹사니즘 때문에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 겁니다. 지금 그 붙어있는 아들만 정치를 합니다. 또 중국 아들은 돈을 국민들한테 벌면 주는 게 아니고 공산당에서 싹 다 들어가 봅니다. 그래서 그 더 많은 돈을 가지고 한국의 국회의원들, 강원도 지사 했던 사람한테 여자도 붙이고 돈도 주고 해서 이제 개판을 만드는 겁니다. 미국 정치인도 그렇죠. 음, 중국 아들은 돈 받아먹고 여자 공급받아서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자 공급받든지 남자를 공급받든지 그 재미 한 번 갖고 그렇게 산다 이게. 응? 응, 했다. 어떻게 할까 니가? 응? 니는 안 하니 씨발 뭐. 씨발년아. 뭐 그렇게 하는 거지. 응? 또 북한에 가서, 응? 또 뭐 여자 접대받았다. 뭐 새끼를 낳았다. 응? 라든지 어, 하는 거 어때? 원래 그래 하는 거야. 적국끼리는. 거기 가서 잠을 자보기도 하고, 어, 그러다 보면 뭐 별일도 다 생기겠지. 그런 거 다 무시해라 이게. 응? 뭐가 어때서 그래? 응? 나라가 분단돼 있고 또 중국이란 나라가 저리, 응? 깝치고, 응? 요새 잘 사니까 저 별 미친 짓을 다 한다 이게. 응? 그런 걸 가지고 우리가 남녀 관계를 가지고 뭐 지랄 뜨는 거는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. 응. 그래야 되는 거지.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겠습니까? 한국의 국회의원들 일당 독재라 하더라도 너무 일사불란한 민주당, 그건 뭔가가 있는 겁니다.
응? 미루어 짐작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북한하고 무슨 관계가 있든지, 응? 사진을 다 찍히든지, 아니 뭐, 응? 돈을 많이 갖고 있는데 누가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, 응? 그가 응? 독재하는 그 사람 뒤에서 돈을 뿌려갖고 그 국회의원들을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든지 뭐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. 세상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. 지금 하는 짓을 보면 분명히 뭔가가 있는 거예요. 응? 꼭 우리가 말을 해서, 응? 밝혀야 아는 겁니까? 보면 착 보면 아는 겁니다. 부정선거, 사전투표 부정선거 다 알만한 놈 다 압니다. 응? 그 말이 듣기 싫은 놈들이 있어요. 응? 중국에서 했든, 응? 누가 했든 간에, 응? 그걸 듣기 싫은 놈이 있어요. 응? 그걸 욕하고, 응? 그게 아니라고 떼쓰고 하는 놈들이, 부정하는 놈들은 그 놈들이 아주 나쁜 놈들인 겁니다. 분명하게 그걸 반대하는, 아니라는 놈들이 분명히 그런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 겁니다. 한 번 더. 웬만하면 그렇습니다. 응? 바보는 자기가 본 것만 믿는 겁니다. 지금 정치권에 있는 아들은 선거에 관여했던 아들, 응? 보좌관 했던 아들이라든지 자기 선거. 그 지금 보이는 데는 그게 사고가 치질 수 없습니다. 사전투표도 그 박스에 이어갖고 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컴퓨터 안에서 조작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들 못 봤지 않습니까? 눈에 보이는 게 안 보이는데 또 가는 거지 지랄 뜬단 말이야. 자, 대한민국 민주주의 그 꽃은 선거에 있습니다. 선거가 공명정대해야 됩니다. 다들 의심스러워합니다. 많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, 국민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의심스러워합니다. 그러면 한번 한 지역구 몇 개 지역구 떨치가 디비티를 보면 돈 몇 푼 안 들어갑니다. 십억이면 해소가 되는 거예요. 음. 그것도 안 락한다. 음. 선관위 위원장을 판사를 시키면 안 됩니다.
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판사, 검사 이런 게 있잖아요. 그 변호사. 시험 쳐놓으면 또 공부 잘하는 놈이 판사고, 응? 잘 외우는 놈이, 두 번째 잘하는 놈이 검사고, 좀 덜 외운 놈이 변호사라. 그 내 생각에는 공부만 열심히 했던 아들은 진짜 외우기만 잘하는 거지 다른 생각도 안 한다는 거야. 어, 사랑도 생각하지 않고, 응? 다른 어떤 니체도 생각하지 않고, 소크라테스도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외우는 겁니다. 그런 아들이 판사가 됐을 겁니다. 그런 골통들이 됐으니까 좀 문제가 있는 거죠. 지가 제일 일 등이라 생각하는 거예요. 절대 일 등 아닙니다. 외우는 거 잘한다고 했어요. 천재는 그런 데서 노는 게 아닙니다. 맹추들이 많이 노죠, 차라리. 그렇습니다. 이상입니다.